저 여자애가 도대체 뭔데요? 뭐 딱 보니까 뭐 집에 쫓겨난 것 같은데? 예, 알겠습니다. 뭐 아줌마든 아저씨든 누가 뭐 시비 걸거나 붙잡거나 하면 바로 전화하라는 거 아닙니까? 아, 딱 숨차라. 예. 근데 뭐 납치 이런 건 아니죠? 뭘 수상해? 오히려 이렇게 당당해야 더 안 수상한 겁니다. 어? 어디 숨 막고 찔끔찔끔한 게 더 수상하지. 예, 알겠습니다. 아, 뭘 모르네 참. 예, 사장님 잠깐 기다려보이소. 예. 저 새끼 뭐야 저거. 예, 잠깐 끊어보이소. 예. 예. 아, 전봇대 밑에 상고 트럭, 흰 벽 파란 대문. 잠깐만 있으라잉. 이 누구 뭐한 새끼인데, 어? 아, 이 새끼, 이 새끼. 씨.
그러니까 붙잡히거나 시비 걸릴 것 같으면 바로. 아이씨, 끊어봐.
뭐고 이거? 니네가 누군데? 잠깐만, 상고 트럭에 전봇대, 흰 벽 파란 대문. 아씨, 그 여자 어디 갔노? 씨. 아씨.
네, 확인했습니다. 입단 테스트 합격입니다. 퇴근하셔도 좋습니다. 조만간 다시 연락드리겠습니다.
얘가 실력이 있다니까. 저봐, 담당 넘어가는 거 봐. 다음 주부터 건수 들어오면 같이 나가고.
너무 어린 거 아닙니까?
쟤 저래봬도 너보다 두세 개 많아.